플랫폼 성장과 함께하는 크립토 복리자 벌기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 에스엔에스 가보시면 현재 출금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으니 과연 내가 제대로 투자하긴 한 걸까 궁금할 땐 확인해 보는 거 역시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저는 금융 전문가도 아니고 투자 조언도 아니라는 점을 전달드립니다. 위험을 감수할 수 있는 여유 자금으로만 투자하시고 조사 검토는 꼭 하시길 당부드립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크립토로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방법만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크립토 복리로 돈벌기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플랫폼만을 전문으로 다루는데요. 투자라는 건 자산의 위험을 노출시켜 이익을 취해야 되는 어려운 작업입니다. 원금 손실은 언제든 있을 수가 있으며 이를 대비하지 않는 예금은 크나큰 후회와 원망이 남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저의 경험을 전달해 드리고 있으며 참여할지 아니면 포기할지는 스스로 결정을 해야만 합니다. 고수에게는 빛과 어둠이 있다는 걸 꼭 인지하시기 바라며 출금이나 세부사항은 카페를 방문해서 확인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오, 그거 참 신기한데?
투자에서 가장 어리석은 행동은 아니는 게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말로는 누구나 안정적인 수익을 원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가격이 떨어지지 않는 자산이 과연 있을까요? 그런 건 세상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변동성이 없으면 기도 사라지기 마련입니다. 예측 가능하고 안정적인 상황, 마음은 편하죠. 큰 폭락 뒤에는 역대급 수익이 찾아온 사건이 많았습니다. 그중 하나가 이천팔 년 금융위기입니다. 위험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투자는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험을 관리를 해야 합니다. 소액이라도 꾸준히 늘려서 어떤 위기가 오더라도 견뎌내야 합니다. 투자 세상에서 살아남고 싶으면 얼마를 벌까 보다는 살아남을까에 집중을 해야 합니다. 에이아이 아키도 현재 육 퍼센트, 오 퍼센트 수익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많이 받는 건 아니고요. 월 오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로 고수익 축에 속합니다. 점차 안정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높습니다. 백 달러 예금하고 하루 오에서 육 달러, 결코 적은 게 아닙니다. 삼십 일이면 최소 오십 퍼센트까지는 늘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출금이 어떤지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충전 가서 유에스디티 선택하고 예치하고 충전 완료! 기다리고 있으면 내 계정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 다음 정량화 가서 한번 클릭! 이 금액이 얼마냐에 따라서 수수료는 발생할 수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십 달러다 그러면 없고요. 오십 달러부터 오 퍼센트가 부과가 됩니다. 주의점은 삼십 일간
오에서 십팔 퍼센트의 변동 이자가 주어진다는 점을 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출금입니다. 철수 가서 금액, 지갑 주소, 보안 비밀번호 입력하고 확인! 기다리고 있으면 내 지갑으로 보내주게 됩니다. 잠시 여유를 가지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누구나 출금 버튼을 누르는 순간 두려움이 생깁니다. 보리가 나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입니다. 입금을 하다 보면 지불이 될까 아니면 실패할까 하는 불안감에 휩싸이기 쉽습니다. 예금한 사람이 바보란 소리도 듣고 있는데요. 힘들더라도 버티면 기회는 찾아옵니다. 진짜 수익이 되려면 우선은 지갑에 입금이 되어야 합니다. 현금화가 되지 않으면 그건 돈이 아닙니다. 이십 일, 삼십 일 기다리다가 망할 수가 있는데 진입을 하기 전 계산이 이미 끝나야 합니다. 잘못되더라도 감당이 되어야 하는 건 투자자의 운명입니다. 많이 받아내야 플랫폼이 무너지더라도 다른 곳으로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돈이 된다고 해서 몇 천만 원 예치를 했는데 잘못되면 상상만 해도 끔찍합니다. 대체 투자는 트론, 유에스디티를 모으는 게 목적입니다. 거래를 해서 이익을 내는 건 아니고요. 많이 돌려받으면 두 배 이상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원금까지만 받으면 됩니다. 그 다음부터는 진짜 복리가 됩니다. 저는 이미 두 번째 원금 도달에 이르고 있습니다. 십 일까지만 가도 네 배는 확정입니다. 오래 가면 갈수록 돈을 버는 건 투자자입니다. 누가 승리하게 될지 지켜볼 필요는 있습니다. 다음에도 출금 내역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 여유 자금으로만 투자하시고 조사와 연구는 필수적으로 하셔야 합니다. 제 에스엔에스에 가보시면 현재 출금 상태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니 의견도 나누시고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복리로 돈벌기였습니다.
된다, 된다, 된다!